The wind, it chills you right to the bone, and soon we'll say hello to evening snow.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So what will you
이거는 화이트 톤의 원피스고 여기 셔링으로 조금 더 사랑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나서 좋았고 전체적으로 저는 워커랑 매치를 해서 입었는데 스틸레토나 샌들 같은 거랑 신어도 좀 더 여성스럽게 매치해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파스텔 톤으로 이제 가방이랑 매치를 하니까 조금 더 발랄하고 귀여운 느낌이 났달까? <laughs> 요거는 이제 인스타 올리자마자 진짜 코디 잘했다고 칭찬받았던 착장인데 이게 네이비 컬러의 블라우스랑 밑에 아래 트렌치 소재 스커트로 매치를 했더니 되게 고급스럽게 연출이 잘 된 것 같아요.
얘는 저의 마켓에서 팔 예정이고 안에 밑에 더보기로 링크 걸어둘게요.
꾸미고 싶을 때 약간 단정한 하객룩처럼 입어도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룩이었습니다. 요거는 화이트 톤의 랩 블라우스 형식인데 리본을 정말 예쁘게 묶으니까 좀 사랑스러운 느낌이 들죠. 그리고 좀 제가 데일리룩에서 계속 착장했던 요 치마는 뒷밴딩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진행은 따로 안 하게 됐어요. 요것도 진짜 카페도 문의도 많고 착장도 문의가 많았는데 아까 보여드렸던 네이비와 같은 블라우스인데 아무래도 화이트다 보니까 진짜 어떤 하의랑 매치를 해도 너무 발랄하고 귀엽고 여성스럽게 매치가 가능했습니다. 요거는 제가 민트에 요새 좀 꽂혀 있어가지고 민트에 어울리는 베이지 코디를 가지고 왔는데 딱 집 앞에 나가기 전에 이제 마실룩으로 입은 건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찍어야겠다 하고서 촬영했던 데일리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베이지 치마가 조금 길이가 애매해서 살짝. 요거는 플라워 패턴의 이제 롱 원피스인데 제가 퍼스널 컬러가 봄 웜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옐로우스러운 옷을 되게 좋아하는데 마침 저기 갔던 카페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찰랑찰랑 여리여리해 보여가지고 완전 여리함의 끝판왕을 보여줬던 원피스였습니다.
요거는 연보라색의 이제 하늘하늘거리는 블라우스인데 이 밑에는 되도록이면은 전 밝은 색상으로 매치를 해서 코디를 했어요. 화이트 계열로 입었는데 물론 블랙 계열도 정말 잘 어울리실 거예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